네, 오늘 함께하신 내빈 여러분들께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경찰 시험을 7번 쳤대요. 7년 동안. 그래가 안 되고 우리 청원 경찰 왔다면서.
네.
벌써 뭐 기재부 장관 만나서 그 에이펙하고 우리 경북 예산 좀 달라고. 우선에 동관 이사장님께서 이런 좋은 행사를 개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대학 총장님 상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중요한 거는 의료인들입니다. 서운했습니다, 사실. 뽑기는 여기서 뽑았는데 일은 전부 일상 많이 했고 지금 그런 체제를 갖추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고마운 학생을 뽑는데 우리 지역 학생을 특별히 더 많이 뽑아주어서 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집값 비싸지요. 또 아기를 낳아도 수도권 집중 현상을 막아야 되고 대학생이 30% 미만. 그럼 우리 국가에서 나라로 살다가 해방될 때 겨우 30%가 자기 이름을 써서 졸업 정원제 자기들 입학은 마음대로 하는데 졸업은 마음대로 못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한 60% 많이 길러주셔서 우리 의료원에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